북한에서 탈북해 나온 탈북민입니다. 저는 2010년도에 탈북을 하여 여기 대한민국으로 왔습니다. 저희 고향은 평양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서 평양에서 여기까지 왔을까요? 여기 한국인께서 알기로는 평양은 정말 잘 살고 잘 먹고 근심 걱정 없이 산다고 하는데 그래도 거기도 사각지대가 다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다만 평양에서 산다는 뭐 수령의 그 말씀, 김정일의 말씀 이런 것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애써 그것을 표현하지 않고 살 뿐이지 많은 고난을 겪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저는 배고픔보다도 정치적 탄압으로 우리 집안이 정치적 탄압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평양에서 마지막에는 결국 추방되었고 1990년도 들어서면서부터 북한에서는 사상 최악의 빈민 고난에 부닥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어린 자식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팔도강산을 돌아다니면서 장사의 길에 나섰습니다. 장사의 길에 나섰지만은 그것으로 먹고 해결하는 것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김일성은, 김정일이는 우리는 어버이로 모셨지만은 정말 수령으로 그 말씀 하나로 우리는 복종하고 그대로 살아온 우리에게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운운하던 러시아가 무너지면서 우리 북한도 정말 고난의 길에 들어섭니다. 그것도 고난의 길에 들으면서부터 김일성, 김정일이는 우리에게 한 털의 쌀도 물 한 모금도 제대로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직 나서는 것은 우리 특히 여성들이, 남자들은 물론이고요, 여성들이 많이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거기서도 살 길이 힘들기 때문에 우리 북한 사람들은, 특히 북한 여인들은 중국으로 탈북하게 됩니다. 중국으로 나가게 되죠. 그런데 중국으로 가는 길이 그렇게 쉬웠을까요? 아닙니다. 특히 여자들은 중국으로 가는 길이 압록강, 두만강을 건너 가야 되는데 그것을 갈 수가 없으니까 인신매매, 여성들은 팔려가고 맙니다. 그때 그 당시에서는 그것이 팔려가는 것이 부끄러운 줄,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에 가서는 조금만 벌면은 좀 벌어 가지고 와서 가족들을 먹여 살릴 수 있다는 오직 그 희망의 하나를 가지고 정말 우리는 사상과 이념, 제도와 신앙의 차이를 뛰어넘어 이대 올리기 길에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북한에 중국으로 왔지만은 생각과는 다르게 쉽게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김일성의 사상 하나로만 살던 우리가 중국으로 넘어와서 우리는 여기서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저는 정말 평양에서 나서 자라서 공업대학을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오직 정말 너무나 충실하게 김일성 교수 간철을 위해서 살려고 애쓰던 제가 중국으로 넘어와서야 비로소 그것이 하나의 정말 초기처럼 바쳤던 우리 생명이 너무나 허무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한 그 사모님이 손길에 의해서 그 중국에 있는 교회에 찾아가게 됐는데 그때 저는 교회라는 문턱을 처음 들어서게 됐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어머니가 우리 집이 왜 정치적 탄압을 받았느냐 이것을 말하기 좀 긴데 우리 어머니로부터 사실 너희 외할아버지는 친일파가 아니었다. 우리 외할아버지는 거기서 총살당하셨습니다. 네, 김일성 당국에 의해서. 근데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가 사실은 너희 외할아버지는 그런 분들이 아니었다. 나라를 위해 싸우시던 분이었다. 오직 이 하나의 말을 듣고 그렇게 자라고 있었는데 그 중국에 와서 어떤 분이 교회에 인도해서 교회에 들어가게 됐을 때 나는 거기서 그 교회란 문턱을 처음 들어서는 순간부터 십자가를 보고 마구 언제 내 집이냐 엎드리기 시작해서 제가 통곡하기 시작했어요.
아멘.
아버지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받으셨던 강명준의 외손녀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 형제들은, 우리 부모들은 이렇게 정치적 탄압을 받으며 집 없이 길 없이 헤매야 됩니까? 하나님, 저에게 밝은 빛을 주시고 갈 곳을 이끌어 주소서. 처음 문턱을 들어섰는데 시키지도 않은 말에 저는 음성이 막 나왔습니다. 주님, 제가 살 길은 오직 이 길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밝은 빛을 주세요. 그리고 우리 형제들에게, 북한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들에게도 밝게를 밝혀주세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중국에서 6년간을 머무르고 있다가 대한민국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와서도 사실 많이 아팠습니다. 그러나 많은 교인들이 사랑과 축복을 너무나 받고 주님이 정말 은혜를 너무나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침대에서 여기 대한민국에 도착해서부터 세 번이나 수술을 받고 침대 생활을 2년 동안 했습니다. 일어서서 걷지도 못하고 오직 하나, 저는 기도로서 그리고 모든 교인들이 그 사랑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로서 이렇게 일어나서 오늘이 제가 있었고 오늘이 여러분들 앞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주님이 복음화를 전하며 한 발짝씩 한 발짝씩 주님의 품으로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분명히 느낀 것은 주님을 알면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아플 때 내가 마음껏 울 수도 있고 부르짖을 수 있고, 주님을 알면은 내가 아무리 가진 것이었고 그래도 주님께서는 저한테 깨끗한 삶을 주시고 서로 여러분들과의 모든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시고 서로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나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 남을 용서해 줄 수 있다는 이것을 저는 떳떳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선교의 길에 나섰습니다. 저는 선교 예술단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목사님께서 찾아주셔서 오늘 이렇게 비나디 교회에 초대하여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